자, 요놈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어. 특히 이제 최근 문제만 풀어본 사람들은 감이 좀 안 올 수도 있다고. 그러나 제시된 자료를 쭉 따라가면서 이제 하나하나 뒤져내면 돼. 자, 우선 어떤 동물종에서 유전자형이 A, B, D, E 사성 잡종인 개체 가에 뿔과 털색 유전에 대한 자료인데, 뿔에 대한 표현형은 두 쌍의 대립 유전자 A, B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어. 우와, 이거 어떡하지? 그게 아니야. 잘 봐봐, 패턴을. 지금 대문자는 우성 유전자라고 했을 적에 지금 긴 뿔인 애들은 대문자 AB가 최소 하나씩은 다 박혀있지. 무슨 소리냐면 A와 B에서 우성, 우성 패턴을 갖고 있는 애들은 다 긴 뿔이라는 소리야. 그 다음에 얘는 large A small b 형태와 small a large b 형태. 무슨 소릴까? 한쪽 우성, 한쪽 열성 표현형. 반대로 한쪽이 열성이고 다른 쪽이 우성인 표현형은 짧은 뿔이라는 얘기야. 마지막으로 small AA, BB는 모두 열성 유전자밖에 없는 애들이지. 요 경우엔 뿔이 없어요. 요렇게 표현형이 갈라지는 거야, 패턴은. 자, 그 다음에 털색은 두 쌍의 대립 유전자 DE에 의해 결정되는데 전형적인 다인자야. 대문자 개수에 의해서 표현형이 결정되고 있다고. 자, 그래서 이제 잘 정리를 하면 이 개체 가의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 large E, small e라고 했거든. 여기부터 출발할 거야. 여기 봐봐. 가에서 small b와 small d는 연관되어 있으며, 와, 얘네 연관이가 알려줬지, 그치? 그 다음이 더 중요해. 생성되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이 네 가지밖에 안 돼. 생식세포 N의 유전자형이 네 가지라는 건 E and E로 인수분해가 되지. 곱의 법칙 인수 두 개야. 무슨 소리야? 염색체가 두 쌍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A와 E도 연관이 되어 있어야 돼. 자, 연관되는 패턴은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넣거나 아니면 유전자 세 개 연관될 수도 있으니까 거기까지 확장시켜서 생각해야 돼. 우선 제시된 걸 따라가면 B와 D가 요렇게 연관됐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 뒤에 봐봐. 가를 유전자형이 모두 열성인 개체와 교배. 이게 무슨 교배라고? 검정교배. 그럼 얘가 만드는 생식세포만큼 분리되는 거야. 그치? 중요한 건 그렇게 얻은 자손에서 뿔에 대한 표현형이 한 가지야. 패턴이 고정되어 있어. 근데 유전자형이 어떠니? AB에 대해서 우성, 우성 유전자를 다 가지고 있잖아. 그런 상태에서 열성, 열성과 교배해서 뿔에 대한 표현이 한 가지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얘네가 같이 연관돼야지. 어떻게? 요렇게. 그러면 요걸 가져가면 우성, 우성. 그치?
우성, 우성 아니구나. 요렇게 가져가야 된다. 그치? 여기가 요렇게 열성, 우성. 그치? 그러면 요쪽 염색체를 가져가든 요쪽 염색체를 가져가든 하나 우성 하나 열성 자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 자, 요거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털색의 종류가 세 종류래. 털색은 대문자 개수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어. 요걸 확정시켜놔서 놓고 나서 생각해보면 여기가 털색이고 얘가 만드는 대문자 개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렇다면 한 쌍의 다른 염색체에는 E가 독립되어 있지? 그럼 DE가 털색 대문자 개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니까, 자, DE만 읽는 거야. 대문자 한 개, 빵 개, 한 개, 빵 개. DE만 생각해봐. 얘가 만드는 생식세포는 대문자가 2, 1, 0 이렇게 나오지. 근데 저기 small a, b, b, d, d, e, E인 개체를 교배시키면 무조건 대문자 빵개만 합쳐지니까 털색의 종류는 대문자 2개, 1개, 빵개로 세 가지가 나와요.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연관관계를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느냐를 보는 문제인 거다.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요 가를 유전장이 이렇게 생긴 개체와 교배해서 자손 얻을 때 짧은 뿔을 가지면서 털색이 가보다 어두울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따라가면 돼. 일단 같은 종이기 때문에 연관된 유전자의 종류는 같아야 돼. 무슨 소리야? 상동염색체의 대립 유전자 위치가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저 유전자형을 넣어서 ABD를 연관시켜서 한번 이제 무슨 상황에 정리를 하자. 자, small AA, large B, small b, 그리고 small dd, large E, small e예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구하라고 한 것은 짧은 뿔을 가지면서 털색이 지금 어디 갔니? 얘보다 어두울 확률이야. 얘는, 이 가는 지금 털색에 대해서는 대문자가 두 개잖아. 그럼 요렇게 교배해서 털색에 대해서는 대문자가 3개 이상. 그러면서 짧은 뿔이니까 한쪽 우성 반대쪽 열성인 이제 애들이 나올 확률인 거야. 잘 봐봐. 우선 짧은 뿔의 경우를 생각해 보면, 자, 요쪽 염색체를 가져갈 때는 누굴 만나야 돼? large B를 만나면 안 되지. 그럼 얘랑 만나야 되는 거야. 그치? 얘랑 만나면 어떻게 되니? 우성 열성 나오지, 그치? 반대로 요쪽을 가져가면 B가 우성이고 A가 열성이잖아. 그럼 얘를 가져가도 되고 얘를 가져가도 되지. 따라서 짧은 뿔의 확률은 생식세포가 요 염색체에 관해서 AB에 관해서만 따지니까 두 가지, 두 가지, E and E 분의 아까 보니까 종류가 몇 가지 나왔어? 요렇게 요렇게 한 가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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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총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즉 전체의 4분의 3이 짧은 뿔이 나온다는 얘기냐, 뿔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지금 털색은 대문자가 3개 이상인 경우만 구하는 거야. 이쪽에서 대문자의 개수가 2개, 1개, 빵개가 분리비가 1대 2대 1로 나오지. 그럼 여기는 어떨까? D하고 E만 보는 거야. 빵개, 빵개, 1개, 빵개. 아, 그럼 여기에 생식세포에는 대문자가 1개 또는 빵개가 1대 1이지. 그럼 대문자가 3개 이상 되는 케이스는 요거밖에 없잖아. 근데 문제는 아까 연관이 있었어. 잘 봐. 자, 요렇게 만들어진 애는 대문자 3개가 될 수 없지. 그치? 그러면 요렇게 만난 애는 어떻게 되니? 여기 대문자 하나, 빵개, 그리고 여기서 한 개, 한 개 만나면 어떻게 돼? 나올 수 있지. 그럼 그 경우가 따로따로 따질게. 4분의 1, 얘랑 얘랑 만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large E, large E 다시 만나야 되지. 그거 4분의 1이 있어. 또 요놈이랑 요놈 만날 때 생각해봐. 요놈. 어떻지? 그것도 어떻게 돼? B에서 대문자 하나가 있고 똑같은 확률이 나오지. 그럼 이것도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이 하나 더 있는 거야. 근데 더 이상 있니? 불가능하지. 따라서 또는 이니까 더해서 얘네는 8분의 1이에요. 정리할 수는 있는 거지. 연관이 되어 있어서 좀 헷갈릴 수가 있어. 많이 헷갈리는 사람은 저 과정을 다 그 퍼넷표로 쫙 펼쳐놓고 풀어도 상관은 없다. 예.